안녕하십니까. 미단어로 마라토너 정석근입니다. 자, 우리가 삼십 킬로미터 이후가 힘든 게 바로 마라톤의 매력이죠. 자, 여기에 비밀이 있습니다. 간 글리코겐, 근육 글리코겐, 혈액 글리코겐, 이 글리코겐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삼십 킬로미터 이후를 잘 달릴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기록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하면은 내가, 어, 마라톤 또는 철인 삼 종 또는 울트라 마라톤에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까요? 자, 우리가 보면은 일반적으로 네 시간 이상 훈련을 지속하는 지구력 훈련할 때는 보통 최대 산소 요구량의 칠십 퍼센트 수준에서 운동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보다 더 과한 훈련을 하게 되면은, 어, 에너지 소모가 많아져서, 어, 곤란한 상황을 맞이하게 되죠. 자, 울트라 마라톤이나 철인 삼 종 같은 경우는, 어, 보통 이 대회를 준비할 때, 어, 식단을 한 칠 일에서 십 일 정도 고지방 식단을 적용합니다. 자, 이게 뭔 말이냐? 어, 단적인 예를 들어서 저 북극에 사는 에스키모, 에스키모들은, 어, 우리 일반 사람들보다 지방층이 상당히 두꺼워요. 자, 그 추운 지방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스스로 피부를 두껍게, 즉 지방층을 두껍게 합니다. 자, 그리고 또 뭡니까? 바로 북극곰입니다. 북극곰은, 어, 겨울을 날기 위해서 북극도 곰, 곰이, 저, 저, 봄, 겨울이 있고 또 계절이 바뀌죠. 자, 그러면은 가장 혹한 추운 날씨에, 자, 북극곰은 겨울을 나기 위해서 지방을 많이 축적합니다. 여기서 어떤 지방이 있습니까? 바로 고단백, 고지방, 뭐가 있습니까? 바로 연어 같은 거를 자기가 스스로 살기 위해서 많이 섭취를 하죠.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하나 배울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우리도, 어, 초장거리를 준비한다. 마라톤 또는 울트라 마라톤 철인 삼 종을 준비한다 그러면은, 어, 곰이나 에스키모에서 배울 수 있듯이 지방을 더 많이 축적하고 단백질을, 고단백을 더 많이 섭취해 가지고 체내의 에너지원을 더 강화시켜야 됩니다. 자, 우리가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곳은 크게 세 군데입니다. 어디 어디 있습니까? 바로 간, 그리고 근육, 그리고 혈액. 이 세 군데에 글리코겐을, 어, 축적해 놓고 그거를 끄집어내서, 어, 경기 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음, 근육 글리코겐의 농도는 어, 어느 정도까지 되냐면은 최대 수준까지 이제 이게 우리가 에너지를 잘 집약시켜 놓으면은, 어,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자, 지방이 축적된 상태에서 자, 운동을 막 하잖아요. 운동을 할 때는, 어, 글리코겐 사용량이 평상시보다 느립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글리코겐이 뭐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글리코겐은 말 그대로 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덩어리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글리코겐이 자, 지방과 함께, 어, 어, 축적이 되어 있는 상태면은 사용이 천천히 이제 소모가 되는 거예요. 근데 탄수화물만 저장되어 있으면은 그 에너지 소모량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금방 소진이 되어버립니다. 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마의 삼십 킬로미터 그 지점에서면은 에너지가 고갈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하지만, 어, 곰이나 에스키모에서 보셨지만은 우리, 우리도, 어, 미리, 어, 지방 섭취를 늘리다 보면은 바로 몸에 축적된 그 에너지를 가지고, 어, 탄수화물 사용이 예를 들어서 뭐 일 킬로그램에 뭐 백 칼로리가 소모된다 그러면은, 어, 백이 아닌 구십 칼로리만 소모되고 갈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어, 다른 지방이 누적되어 있으면은 소모되는 정도가 작아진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보면은 식단을 하는 거죠. 식이요법 그러죠. 자, 그래서 에너지, 어, 절약하는 효과를 지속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너지 소모량이 거의 바닥이 된 상태에서도, 어, 지방의 힘으로 운동 능력을 그 페이스를 내가 가지고 있던 페이스 있잖아요. 그 페이스 다운 없이 그대로, 어, 지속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어, 미리, 어, 식단을 준비했는 효과를 누리게 되는 겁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간과 근육, 혈액에 있는 글리코겐은 그 누적된 거를 내가 어떤 운동을 긴 장거리라든가 힘든 운동을 지속할 때 얘들이, 어, 에너지원이 돼서 사용이 되, 되어지, 되어지게 됩니다. 달리기는 에너지 싸움이며 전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얼만큼 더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나의 더 화력이 강하다 그러면은 후반까지 특히 삼십 킬로미터 이후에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가 충분하다 그러면은 자, 들어와! 자신있게 레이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즉 말해서 나의 에너지, 화력을 키워야 됩니다. 그러면 잘 달릴 수 있습니다. 충분한 에너지 축적은 운동 중에 저혈당도 방지합니다. 우리가 보면은, 어, 어지럼증도 느끼고 추위도 느끼고 저혈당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때는 경기력이 극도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에너지를 충분히 가지고 있어야 된다. 자, 근육 글리코겐 저장량은 보통, 어, 어떤 훈련을 강하게 했을 경우에 백십오 분, 그러니까 한 시간 오십오 분 정도 되면은 완전히 고갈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저혈당 현상이 나타나겠죠. 당연히, 그죠? 자, 여기서 간 글리코겐은 간에 이제 예를 들어서 지방이 좀 축적되고 글리코겐이 충분히 누적이 돼 있다 그러면은 얼마큼 갑니까? 바로 백사십 분, 두 시간 이십 분 동안, 그게 두 시간 이십 분 이상, 그 이상 뭐 삼십 분도 되고 사십 분도 되겠죠. 자, 이렇게 지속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내가, 어, 좀 선두권 마스터즈 러너다 그러면 두 시간 이십 분, 삼십 분대, 사십 분대 뛰잖아요. 그러면은 아, 누적된 그 글리코겐으로, 어, 경기를 계속 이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말인지 이해 되겠죠? 자, 에너지 보충을 후반에 하는 바보 같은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자, 삼십오 킬로미터 와가지고 뭐 에너지 보충한다고 탄수화물 계통에 파워젤 같은 거 막 빨아먹습니다. 그거요, 전혀 경기력 향상에 도움이, 일체 도움이 안 됩니다. 정석근의 생각입니까? 아닙니다. 제가 문헌을 찾아보고, 자, 세계적인 선수들 훈련해서 제가 발췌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도 많이 책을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있던 달리기에 관한 정보를 드리고 있는 거지, 제 혼자의 생각으로 이렇게 하면 독단이겠죠. 그리고 저는 또 마라톤을 우리나라에서 가장 풀코스를 우승 많이 해봤잖아요. 백삼십칠 회나 우승을 해봤습니다. 승률이 거의 칠 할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신있게 마라톤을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하면은 잘 뛸 수 있고 승률이 높아진다 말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어, 에너지를 후반에 그 다 와가지고 탄수화물 보충하는 그런 우를 범하지 마십시오. 그거는 가장 잘못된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은 탄수화물은 운동 전 그리고 운동 중에 하시, 하시되 후반에 다 왔어 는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어떤 말인지 이 충분히 이해했겠죠? 그리고 또 재밌는 것은, 자, 내가 우리가 보통 물을 마시죠. 물이 어떤 에너지를 어, 그, 저, 저, 어떤 내가 음식을 먹었을 때 소화시키고 에너지화 시키는데, 어, 역할을 하는 거죠. 뭐 상당히 중요한 게 물이죠. 그죠? 정화시키고 물은 소화시키고 그렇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건데, 자, 물만 마시고, 어, 경기를 하는 달리기의 주자보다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주자가 예를 들어서 오 킬로미터 기준으로 있잖아요. 효과를 봤을 때 이게 한 약 한 십일 퍼센트의, 어, 효율이 더 있게 달리기를 할 수 있답니다. 십일 퍼센트면 큽니다. 상당히 큽니다. 그죠? 오 킬로미터 기준입니다. 근데 여기서 또 재밌는 거는 탄수화물만 먹는 게 아닌 물과 탄수화물을 같이 먹으면은 조금 더 효, 효과가 좋아집니다. 미세하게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아까는 십일 퍼센트 그랬죠. 조금 더 효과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물이 들어가서 이 쉽게 말해서 그런 역할을 잘 해주는 거죠. 촉매 역할을 해주는 거죠. 물이. 그죠? 자, 그래서, 어, 후반을 위해서 에너지를 충분히 관리하고, 어, 그 전쟁에 힘을 써야 됩니다. 자, 구십 분 미만의 경기를 할 때는 사실은 탄수화물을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마스터즈 러너 중에서, 어, 하프 달리기를 한다. 그러면은 보통 뭐 한 시간 뭐 칠 분대에서 빨리 뛰는 사람은 한 십일, 이 분대까지 선두권에는 뛰고, 그렇지 않더라도 조금 내가 달리기를 좀 한다 그러면은 한 시간 삼십 분, 구십 분 정도면은 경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그런 선수들한테는, 어, 이 탄수화물을 섭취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왜? 그 전에 탄수화물을 내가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는, 아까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위에서 말씀드렸지만, 쉽게 말해서 일을 하고 운동하는 데는 사용되는 것이 탄수화물입니다. 그죠? 에너지원이 차로 치면 기름인데, 그게 구십 분 미만의 경기에서는 탄수화물을 섭취할 필요가 없다. 레이스 중에서. 알겠죠? 근데 두 시간 이상 지속하는 그 운동 같은 경우는 에너지 보충이 절대적으로 요구됩니다. 정말, 정말해서 에너지 싸움인데 에너지가 없으면 못 가는 거죠. 그리고, 어, 운동 전에 그러고 또 이제 우리가 보면 제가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저도 이제 직장인이니까 퇴근하고 이제 운동을 나가는데, 어, 보통 요즘은 그렇지 않은데 옛날에는 모르고 이제 딱 나갔는데, 어, 저체온증 그리고 배고픔, 허기짐 이런 걸 느끼, 느끼잖아요. 운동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너무 배고파가지고 집에 가서 밥을 먹어요. 밥을 먹고 나가잖아요. 자, 못 뜁니다. 음식이 위에 있으면 운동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아, 그러면은 내가 오늘, 어, 일곱 시에 운동을 할 거다. 그러면은 세 시, 네 시경에, 음, 조금의 에너지를 먹어주면은 도움이 됩니다. 근데 굳이 또 운동 끝나고 밥을 먹는다 그러면은 많은 에너지를 보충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 최소한의 에너지를 가지고 운동을 해야지 운동을 지속할 수 있고 효율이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여러분들께서는, 음, 저도 지금 우리 회원들 보통 일곱 시에 훈련을 하니까 세 시에서 네 시 타임에, 어, 에너지를 뭐 예를 들어서 뭐 초코파이 하나 먹든지 바나나 하나 먹든지 아니면은, 어, 카스테라 하나 먹든지, 일단 그 위에 너무 큰 부담이 안 되는, 어, 즉 말해서 밥, 밥 한 반 공기 정도, 정도의 에, 어, 칼로리라고 봐야 되겠죠. 그럼 한 백오십, 어, 칼로리 정도 되는, 되는 그 정도를 보충해 주면은, 어, 어떤 내가 훈련을 할 때, 어, 큰 문제 없이, 어, 운동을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한번, 어, 몇 번 일을 좀 고-, <laughs> 혼났죠. 혼나보, 혼나보고, 아, 참 이게 에너지 싸움이구나. 에너지가 상당히 중요하구나. 그렇지. 이래, 이게 어떻게 보면은 시행착오를 했잖아요.
여러분들께서는 그런 시행착오를 하지 말라고 제가, 어, 이 에너지가, 어, 경기력을 좌우하고 나의, 어, 운동 능력을 극대화시키는데 참 도움이 되기 때문에, 혹시 이제 또 우리가 지금 이제 시즌이 다 끝났지만은 이제 봄 되면은, 어, 삼월, 이월, 삼월, 사월 이때 참 경기가 많아지잖아요. 그리고 뭐 철인하시는 분들은 특히 또, 어, 따뜻해지는, 어, 오월부터, 어, 시즌이 돌아오잖아요. 그때는 아까 제가 위에서 언급했던 부분이 있지만은, 어, 미리 몸에, 어, 에너지를 축적해 두면은, 어, 항상 하나의 기준으로 탄수화물, 탄수화물이 중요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탄수화물만 가지고 있으면은 그 소모량이 상당히 빨라집니다. 하지만, 어, 내가 어떤 식단을 통해 가지고 지방도 축적해 놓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경기 바로 전날에는 뭘 드십니까? 저탄수화물 드시지 마십시오. 저탄수화물은 사실은 에너지원으로 별 도움이 안 됩니다. 바로 고탄수화물입니다. 고탄수화물을 드시게 되면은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레이스 중에 중간에 이제 우리가 많이 섭취하는 계통이 탄수화물 계통의 고탄수화물의 음료 이런 거를 사실은 먹게, 먹게 됩니다. 그게 결국은 도움이 됩니다. 어, 예전에는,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옛날에는 어떤 시럽 계통으로 상당히 많이, 어, 선수들이 그거를 복용을 했었습니다. 지금은 보충제들이 워낙, 어, 우후죽순으로 많이 나와가지고 그걸 활용하겠지만, 옛날에는 보충제라는 자체가 없을 경우에는 그런 거를 많이 이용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수들이, 어, 후반전, 특히 삼십 킬로미터 이후 거기를 대비하기 위해서 상당히 많이 고민하고 열심히 운동해도 그 지점은 다 힘듭니다. 일 등 가는 사람도 힘들고 꼴찌 하는 사람도 힘든 지점이 바로 마의 삼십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자, 삼십 킬로미터, 삼십오 킬로미터를 슬기롭게 넘기는 방법은 자, 바로 에너지를 축적하는 방법이고, 거기에 적절한 미리, 음, 레이스 중에, 어, 에너지를 적절히 공급해주고, 어, 종목에 맞는, 어, 미리, 어, 섭취를 잘 해준다. 그러면서 대회 하루 전날에는 또 뭡니까? 고탄수화물을 잘 먹어준다. 자, 레이스 중에는, 어, 바로 또 시럽 같은 거를 또 먹어줘가지고 중간중간에 다운될 수 있는, 어, 에너지와 집중력을 극대화시켜가지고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께 제가, 어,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 필승 카드가 될 거예요. 그냥 대충 듣고 흘려버리셨다면 별게 아니지만은 오늘 이 영상이 상당히, 어, 여러분들 앞으로, 어, 경기를 하는 데는 아주 지대한 영향을 줄 수 있는 겁니다. 좀 내용이 좀 길었는데 이 영상을 잘 토대로, 토대로 해가지고 잘 준비하시면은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